아야야.
가서 한번 물어보고 올래?
목적지가 있습니다. 안내를
야, 너 뭐 어른이야.
안녕. 어머.
밑에 사 도로 맞춰져 있잖아요.
네.
아,
저거는 올리시면 안 돼요.
아, 저거 만지면 저, 아, 저거 만지면 안 된대,
사 도 이상 올라가면 여기 불이 날 수 있대요.
아
얘들아.
네, 그러니까 저거 만지지
어.
너무 웃겨.
마시고 추우시면 저기 왼쪽에 전기난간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전기난간에 올리셔서 따뜻하게 주무시면 됩니다. 왼쪽 소파 이용하시고 우측에 냉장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욕실 있는데 욕실 안쪽에 있으면 아직 아이들 먼저 춥지 않게
벌써 오디오가 시끄러워.
어, 그리고 어디 벌써 여기는 어 이게
춥지 않게 이렇게. 네, 자.
이거 해. 야, 이거. 와, 겁나 많아. 구워 먹을 거야?
야, 요번에 저기 이벤트 한 거 저기 뭐야, 조직수 뭐 하나 드려.
우와, 장난 아니다.
우와, 우와.
우와. 형아, 비행기 던지는 거 봐봐. 저렇게 세게 던지면 저렇게 되는 거야. 우와. 오.
어, 춥고 있지. 진짜 뭐야? 아, 이거 벌써네. 아, 우리는, 아, 우리는 약간 복고 스타일이란 말이야.
제발. 아. 야, 다, 다 튄다. 우와, 일 학년. <laughs> 형 엄청 빠르지? 아, 웃겨. 다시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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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laughs> 혼자 와, 혼자. 혼자. 와, 너가 일 등이야. 뒤에 보지 마. <laughs> 우와, 야, 장난 아니다. 우와. 얘들아.
어, 쟤 지금 띠리리리 하려고 그런다.
뭐 하려고,
잘한다, 잘한다.
<laughs>
뭐 오늘 장기자랑이야?
장기자랑. <laughs> 개인기, 개인기야. 우와.
어.
우와.
너 여기서 저기 태극 팔짱 보여줘.
저기서 지금 태극 팔짱.
너 안악내래.
야, 야.
농부상이래, 농부.
엄마, 엄마 나 무서워. 엄마 보여주고 싶어.
어?
애기 애기 뭐 이렇게 어. 하나, 둘, 셋. 여길 봐. 이렇게 애기. 뭘?
아,
힘들어. 화장실.
우리 오빠 다 먹고 가다 먹고.
어머, 참.
원래 이런 데 오면 레이디 퍼스트야.
맞아, 맞아. 우리 그럼 이제 먹고 싶으면 되는 거야?
레이디 퍼스트.
어, 먹고 있으면 돼. 그릇은 그냥 먹고 있으면 되는 거야.
야,
정말 막
너무 다정하다.
뜯었구나. 너 왜 이렇게 비닐이 물렁물렁하게.
마블링이 뭐.
와, 맛있겠다.
진짜.
우와, 형아가 물 따라준다. 고마워요 해야지. 결벽증 있어갖고 엉덩이, 엉덩이를 못 대고 있어.
어머. 아, 진짜 웃기다.
괜찮아. 앉아서 먹어도 돼.
아, 다 잘라줄 거야.
갔어.
야, 짜장 짜장 밥도 있어 얘들아.
아, 다 해가지고 좀 덜 구줘. 어차피 잘 못 먹어.
나도 나도 엄마.
어머, 힘들겠다.
눈이 좀 와줘야 되는데 오늘 천장.
야, 간지럽히는데. 참고 있는 거야? <laughs>
얼굴에도 얼굴. 얼굴은 안 간지러. 뭐?
뭐야, 야. 너네 진짜 뭐 하는 거야? 나가자, 나가. 나가. 엄마, 어제 술 마셨니? 오늘 뭐 먹었니? 누가 불을 낼 것인가? 야, 불 내면 집에 갈 거야.
양아.
사또국밥.
엄마 닮아가지고.
오, 상쾌.
니네도 좀 해야지. 엄마, 저기, 저기 식당 오면 뭐 하시는 거라 그랬어요.
아니야, 냅둬.
아, 여기 수저가 있잖아요. 수저를 좀.
야, 근데 너
안녕.
아니, 뭐 힘들어.
표정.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네가 아, 아니야, 네가 해야지.
아.
아, 네가.
괜찮아.
얘도 후추 좀 넣어줘? 후추?
먹으면 나을 거야. 왜 저래? 야, 바닥에 앉아, 바닥에.
아니.
야, 저기 의자 있다.
저, 저, 저 옆에
아.
조그만 의자 있네. 아우, 애기 좀.
어, 여기 여기.
둘, 셋, 찰까. 이걸 확 쏟아버리면 진짜 기절하겠지? 여기 어디야? 안녕하세요. 안녕.
지금은 여기에는 맑은 데는
이렇게 해서 건져서 자연스럽게 먹으란 말이야.
응?
<laughs> 정말 비협조적이다.
아니
이렇게 살짝 찍어. 많이 찍으면 짜니까 이렇게 해서 먹어.
아, 네네네. 네네네.
우와.
자, 응.
네, 사장님. 어이구, 감사합니다.
요거는 동생이 해야 될 것 같아.
우와.
아, 네.
오뎅? 오뎅도 하나 먹고 이것도 같이 먹어.
초코 아이스크림인 줄 알았어.
드세요. <laughs> 이거?
음.
된장, 된장.
아, 된장이에요?
응, 내가 한 된장이야 이거.
이야. 저도 먹어봐. 거꾸로 찍어. 먹어. 너무 크잖아.
그래서 배
통영에 있는 문어 저기 배로 받으셔갖고 장사하시면 남는 거 있으세요?
나요?
빨리.
제가 와이프를 너무 좋아해서. <laughs>
음, 고마워. 하나 먹어.
야, 얘 조금씩 먹어. 너무 크잖아. 아빠가.
내가 어, 이거 새우튀김이야.
뜨거워, 뜨거워. 잠깐만.
아빠야?
어, 그 비를 피하는 거야?
미팅하는 거야, 너네?
이건, 이건, 이거 머리에 바른 기름 같은데? 머리 기름.
도대체 몇 년 동생 사람이세요?
어?
옛날 사람.
가르, 가르마, 가르마 타는 기름.
오빠. 컨셉 거 아니야?
어, 컨셉, 컨셉이야, 컨셉.
칠 번, 칠 번, 칠 번.
<laughs> 어, 잠깐만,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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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저기요. 아니, 아니, 나눠서 먹는 거야.
야, 기다려봐. 아, 왜? 아, 기다려봐. 네 명이 여섯 개를 먹어.
나누기 하고 있어. 자, 일단 하나씩 먼저 먹어봐.
나도 하나 먹어. 맛있어.
맛있어? 그럼 마카롱 이렇게 한 입에 먹는 거야? <laughs> 음미하면서 먹어야지. 너는 마카롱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야? 그러면 너네 셋이 하나씩 더 먹으면 되겠다, 그치?
나는 이거. 나는 이거.
또 먹을 거야? 그래, 먹어.
아, 이거, 이거, 이거.
응, 크림 들어갔대. 너무 신기한데? 왜? 빵 더 달라고?
Who wants the bass?